할렐루야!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크신 사랑을 깨닫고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린 계속해서 베드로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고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불과 같은 시험이 올 것이다, 고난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사도 베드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늘 말씀 속에서 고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연단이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연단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연단은 더 큰 믿음을 갖기 위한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고난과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단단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 속에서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것이 힘들고 어려워서 눈물 짓지만 그 고난의 유익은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으로 나타낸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계속해서 고난을 설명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아이러니하게 고난이 찾아올 때 즐거워하고 기뻐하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고난과 시험은 어렵고 힘이 드는데 어떻게 그 삶 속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을까요? 사도, 사도 베드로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가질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갖기 위하여 고난을, 이 땅에서 누릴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 비방과 핍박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핍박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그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는 힘이 들고 어렵지만 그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영광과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견뎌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계속해서 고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고난의 종류에 대해서 사-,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사도 베드로는 자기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받은 고난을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그리고 자기 잘못을 저지릅니다. 교만합니다. 이러한 교만, 이러한 범죄에 있어 그들은 어떤 고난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난을 사도 베드로는 설명하는데 십육 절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십육 절의 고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이해가 빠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갑니다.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그들은 핍박받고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그들은 고난을 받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첫 번째 고난인 불필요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 고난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하여서, 이 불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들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지만 그 고난을 잘 이겨내어 오직 하나님 앞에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